로켓단은 포켓몬스터 시리즈에서 최초로 등장한 악의 조직으로 조직의 심벌은 붉은 알입니다. 관동, 성도지방을 주요 거점으로 삼은 범죄 조직으로 희귀하고 강력한 포켓몬을 포획 또는 강탈하여 되팔거나 포켓몬을 대상으로 잔악한 실험을 행하는 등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포켓몬을 범죄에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목표는 돈과 포켓몬을 이용한 세계 정복입니다. 모티브는 마피아로 칠 세대에서는 엔피씨들이 대놓고 포켓몬 마피아 조직이라고 부릅니다. 로켓단 보스의 이름은 비주기입니다. 상록시티 체육관 관장까지 하며 투잡을 뛰고 있습니다. 게임에선 체육관 자리를 비우고 로켓단 보스질을 하다 레드에게 털린 뒤 다시 관장으로 복귀합니다. 관동편까지 뮤츠를 가지고 있었지만 뮤츠가 폭주하여 떠난 이후 존재감이 사라졌습니다. 하트골드, 소울실버에서 추가된 네임드 간부들입니다. 순서대로 람다, 아폴로, 아테나, 랜스입니다. 로사 로이는 나옹과 함께 삼 인조로 활동하며 게임에서의 등장은 애니메이션을 기반으로 한 포켓몬스터 피카츄와 그 리메이크작인 렛츠고 피카츄, 렛츠고 이브이에서만 등장합니다. 나머지 계급은 간부, 조직원, 조무래기 순으로 있습니다. 나옹은 포켓몬스터 애니메이션 시리즈에 등장하는 로켓단의 포켓몬이자 로켓단 삼 인방의 일원입니다. 로사 로이와 함께 움직이지만 두 사람 모두 나옹의 트레이너가 아니며 따라서 나옹은 야생 포켓몬입니다. 또한 로켓단 단원 번호가 상당히 앞자리인 공공칠 번으로 로켓단 내 짬바킹이라 볼 수 있습니다. 나옹은 지우의 피카츄와 더불어 애니메이션판 포켓몬스터의 마스코트입니다. 애니메이션에서 피카츄 다음으로 가장 많이 등장한 포켓몬입니다. 이를 증명하듯 칠 세대에서 알로라 리전폼, 팔 세대에서 가라르 리전폼, 거다이맥스폼을 주며 애니, 게임에서 팍팍 밀어주고 있습니다. 나옹이 로사 로이의 포켓몬으로서가 아니라 로켓단 단원으로 같이 일을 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인간의 언어를 완벽하게 구사할 수 있어서입니다. 포켓몬 세계에서 인간의 말을 하는 경우는 전설의 포켓몬급이라 해도 극히 드문데 한낱 길냥이 포켓몬이 독학으로 인간의 말과 글을 구사한다는 것은 굉장한 일입니다. 나옹은 이를 활용해 사람과 포켓몬의 통역, 협상을 하는 중재자 역할을 합니다. 나옹이 인간의 말을 하는 이유를 짧게 설명하자면 나옹은 부모도 없이 버려진 길냥이였습니다. 그렇게 힘든 길바닥 생활을 하다 예쁜 암컷 나옹에게 반해 구애를 하였는데 꼭 이런 여자들이 있습니다. 그냥 싫으면 싫다고 하면 될 것을 사람이 되어봐라 라는 돌려까기를 시전하였습니다.
뭐 인성 문제 있어?
하지만 이때만 해도 순진했던 나옹은 이 말을 믿어버리고 인간처럼 되기 위해 피땀을 흘리며 노력하였고 결국 반인 반포가 되었습니다. 나옹은 다시 고백하였으나 암컷 나옹은 인간의 말을 하는 포켓몬은 소름 끼친다라며 나옹을 차버립니다.
이 정도면 흑화해서 로켓단에 들어간 게 이해가 갑니다. 또 나옹은 뛰어난 기술자입니다. 포켓몬 애니를 보면 피카츄를 잡기 위한 로봇, 열기구 등을 직접 만드는 것을 보면 사실 애초에 천재니까 인간의 말도 하는 것 같습니다. 포켓몬이면서 인간의 말을 하는 엄청난 재능과 로봇들을 단기간에 혼자서 만들어버리는 나옹은 로켓단 삼 인방 중 가장 유능한 단원이자 로이, 로사를 멱살 잡고 캐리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로사는 로켓단 삼 인방의 리더이자 성질 급한 막가파의 전형적인 여장부 스타일 캐릭터입니다. 로사는 자신의 미모에 자부심이 강한 공주병 환자입니다. 아줌마스러운 캐릭터에 묻혀서 그렇지 포켓몬 여캐 중 이쁜 편이라 생각합니다. 삼 인방 중 유독 꿈에 대한 열망이 강합니다. 지우축 히로인들에 맞서 콘테스트와 트라이포카론에 도전하는 등 로켓단 이외에 다른 직업에 관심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설정은 로사가 불행한 과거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로사의 어머니 미야모토는 로켓단의 엘리트 단원이었으나 비주기의 명령을 받고 뮤를 찾으러 간 후 행방불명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후 어린 로사는 친척집을 전전하며 불우한 유년기를 보냈습니다. 포켓몬 학교 입학시험을 치렀으나 낙제, 평범한 학교로 진학 후 아이돌을 지망했으나 실패, 간호순이 되기 위해 도전하였으나 또 실패, 하는 수 없이 럭키들과 간호보조원에 다녔으나 인간의 체력으로 럭키의 일을 하는 것은 무리였고 이후 기상캐스터, 모델 등 수많은 직업에 도전했으나 하나도 제대로 끝맺은 것이 없었습니다. 결국 로사도 흑화하여 자전거 폭주족으로 탈선하게 되고 로켓단의 자원에 촉망받는 루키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인생사를 가지고 있어 폭력적인 성향을 가지게 되었지만 로이와 나옹을 만나 안정을 찾은 듯 회차가 지날수록 점점 성격이 순화되는 에피소드를 보여줍니다. 로사 같은 경우는 본인의 능력 부족으로 원하는 직업을 가지지 못한 탓이 크지만 주변에서 서포트해줄 사람이 없었다는 점이 불쌍하고 애정이 가는 캐릭터 같습니다. 로사의 포켓몬으로는 무인편에서 아보, 아보크, 네루미, 마자용, 셀러, 에이지에서 마자용, 세비퍼, 개무소, 카스쿤, 도케일, 디피에서 세비퍼, 마자용, 왕자리, 메가자리, 비더블유에서 또르박지, 탱그릴, 마자용, 엑스와이에서 마자용, 이치트, 호박이, 펌키닌, 썬문에서 마자용, 따라큐가 있습니다. 유년기 가정사가 불우했던 로사와 다르게 로이는 관동지방에서 유명한 부잣집 외동아들입니다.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로이 피셜로 일어나서 잠잘 때까지 공부만 하고 식사 예절을 지키라면서 밥도 제대로 못 먹었다는 걸로 보아 굉장히 엄하게 자란 것으로 보입니다. 드라마 속 재벌가들이 그렇듯 로이도 약혼녀 루미카가 있었는데 얘도 제정상이 아니었습니다. 당시 로이의 파트너 포켓몬 가디를 싫어했고 자기랑 결혼하려면 포켓몬을 에나비로 바꾸랍니다. 하지만 부모님은 루미카와의 결혼을 원했고 이러한 억압에 진절머리가 나버린 로이는 집에서 뛰쳐나왔고 로사처럼 자전거 폭주족이 됩니다만 폭주족일 때 서로 만난 적은 없습니다. 이후 로켓단에 들어가게 됩니다. 천성이 워낙 상냥하고 친절한 로이는 부모님과 인연을 끊고 사는 것은 아니고 딱히 부모님을 미워하지도 않는다고 합니다. 로이의 취미는 병뚜껑 수집입니다. 어릴 때부터 병뚜껑을 굉장히 소중히 여겼으며 엑스와이에서 나뭇가지가 부러져 상심하던 세레나의 테르나에게 본인도 어릴 때 부모님이 자신이 수집한 병뚜껑을 버려서 소중한 걸 잃어버린 기분을 느꼈기에 힘내라는 조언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러한 순수하고 상냥한 성격인 로이는 놀랍게도 로켓단 메카 담당으로 메카의 설계나 프로그래밍을 담당합니다. 유능한 해커 기질도 있어 각종 비밀 자료를 빼냅니다. 로이의 포켓몬으로는 무인편에서 또가스, 또도가스, 잉어킹, 갸라도스, 우추동, 우추보트, 에이지에서 선인왕, 흉내내, 치렁, 디피에서 선인왕, 흉내내, 무스트니, 비더블유에서 데스마스, 뽀름나, 엑스와이에서 오케이징, 썬문에서 시마사리, 더블유에서 모르페코가 있습니다. 포켓몬스터의 영원한 악당, 로사, 로이, 나옹 셋 다 아픈 과거를 가지고 로켓단에 들어왔는데요. 이제는 셋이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